자, A와 B 두 수의 합이 마이너스 5예요. 두 수의 곱이 4예요. 그래놓고 여러분들한테 요것 좀 계산해 주세요. 내가 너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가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어떻게? 선생님, 나는 곱셈 공식을 배웠으니까 앞에 거 제곱을 하면 A, 뒤에 거 제곱을 하면 B, 우리들이 곱한 다음에 2배 2루트 AB. 자, 좋아요. 그래서 숫자 놀이하시면 얘 값이 마이너스 5, 얘 값이 4라고 나한테 알려줬으니 숫자 놀이하시면 마이너스 5에 2루트 4는 4니까 플러스 4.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 이렇게 가게 되면 피눈물이 난다 이런 거야. <laughs> 여기까지 괜찮아요? 오답. 오답이 된다는 거지. 자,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이런 거지. 자, 그러면 옳게 푼다는 건 도대체 어떻게 푸는 거냐? 잘 들어봐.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제곱이야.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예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A 더하기 나야 루트 B 곱하기 루트 B 전개를 하고 있어요. 두 배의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이야기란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해. 흥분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쓰게 되면 오답이라고. 자, 너한테 알려준 정보. 나야 두 수의 곱과 두 수의 합이라는 정보가 주어져 있는데 두 수의 곱이 양수야. 두 수의 곱이 양수라는 말은 우리들은 서로 같은 부호라는 말이야. 괜찮아? 음수 곱하기 음수가 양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양수 곱하기 양수가 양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가능성은 플러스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두 가지 가능성인데 그때 나예요. 홀롤로 두 수의 합이 음수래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경우는 아니고 요 경우였다는 거지. 자, 여러분들은 이것을 보고 바로 해석할 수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아, 두 수의 곱이 양수다. 양수 또는 양수, 음수 또는 음수인데 합이 음수네. 그러니까 결국 이 조건으로부터 A도 음수이고 B도 무슨 수이다? 음수이다. 괜찮습니까? 이 결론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낼 수 있어야 된다. 어떻게? 나예요. 요 두 개의 조건을 보고 아, 둘 다 지금 음수네. 괜찮습니까? 이 상황 속에서 잘 들어보셔야 해. 그러면 아, 선생님 얘를 처리할 때 괜찮습니까? 내가 지금 무슨 수고 음수고 내가 지금 무슨 수니까 음수니까 얘를 풀 때 이렇게 풀었어야 되겠네요. 잘 들어보세요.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선생님 제곱은요. 그럼 A 플러스 B라고 말하고 아, 둘 다 음수니까. 둘 다 음수일 때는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2루트 AB다. 이렇게 풀었어야 되네요. 괜찮습니까? 그렇게 되면 잘 들으셔야 돼요. 나예요. 얘 값이 지금 선생님 마이너스 5라고 했고요. 얘 값이 지금 뭐라고 했으니까 4라고 했으니까 얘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9 이렇게 풀어야 되네요. 오케이, 맞아. 그런데 여기서 잠깐. 자, 여기서 잠깐. 내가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얘가 이젠 너무 궁금한 거야. 뭐가 궁금한 거냐면 선생님, 나 이쪽 부분이 너무 궁금해요. 자, 네가 궁금한 사항이야. 네가 궁금한 사항이 뭐라고? 아니 선생님 분명히요. 내가 이해는 하겠어요. 아니 AB 나도 음수고 나도 음수니까 괜찮습니까? 두 개의 음수를 곱할 때는요. 마이너스 2배의 루트 AB. 오케이. 여기까지 인정하겠어. 그런데 쌤, 얘를 내가 계산할 때도 A가 지금 음수고 얘가 음수니까 얘 그럼 마이너스 A라고 갖다 쓰고 여기도 마이너스 B라고 갖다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계산하시게 되면 괜찮아요? 나야 홀롤로 이 값이 뭐가 되는 거니까 5가 되는 거니까 괜찮아요? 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라고 불리는 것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는 거니까 이해해? 그래서 얘는 뭐가 되고 5가 되고 거기에 뭐를 빼는 거니까 나예요. 4를 빼는 거니까 이때 답은 1이 아니야? 이런 거지. 이해? 이것도 X야. 자, 근데 궁금증이 해결되지가 않아. 왜지? 왜? 미치겠는 거야. <laughs> 괜찮습니까? 아니 씨, 둘 다 음수이라고 해서 여기 분명히 부호를 마이너스 바꿨어? 그럼 나도 음수고 나도 음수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해해? 자, 이게 궁금하다는 거야. 자, 그 궁금함의 해설을 내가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아볼 테니까 잘 들어봐. 자, 봐봐. 그러면 여기에 주목합니다. 루트 A 곱하기 루트 A. 얘 뭐라고 지금? 음수야. 괜찮습니까? 얘 뭐라고 지금? 음수야. 얘 지금 뭐야? 음수야. 좋아. 그럼 이 흐름대로 가볼게. 얘를 처리했던, 너를 이렇게 처리했던 그 흐름대로 가보자고. 그 흐름대로 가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나야. 마이너스 붙여요. 그런 다음에 뭐를 해줘야 돼? 루트 A제곱을 해주셔야죠. 괜찮아? 그대로 바꾼 거예요. 둘 다 음수니까 여기까지 괜찮아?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이런 식으로 바꾸듯이 얘 나 바꿨어요. 자, 그런데 주목하세요. 얘 무슨 제곱이에요? 안에 거 제곱이잖아요. 다시 무슨 제곱? 안에 거 제곱이잖아요. 안에 거 제곱은 뭐라고? 안에 거 제곱은 뭐라고? 절대값이 풀릴 때 절대값이 풀릴 때 안에 거 제곱 뭐? 안에 거 제곱은 풀릴 때 뭐? 절대값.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 맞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안에 거 제곱은 절대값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 안에 거 제곱은 절대값. 근데 절대값 아니 무슨 수야? 음수지. 음수일 때는 홀롤로 튀어나올 때 뭐 해야 해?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지. 그래서 H. 마이너스 A라고 쓰면 안 되는 거지. 이해해? 자, 그런데 얘를 이렇게 해석하면 너무 쉬운 거 아니니? 어떻게 해? 잘 들어봐. 루트 A 곱하기 루트 A는 루트 A의 제곱 아닌가? 맞아? 밖에 거 제곱 아니냐고. 루트 A 곱하기 루트 A는 밖에 거 제곱 아니냐고. 괜찮습니까? 밖에 거 제곱은 어떻게 된다고? 그대로 A라면서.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지. 괜찮습니까? 근데 봐봐. 너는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 안 된다는 거야. 어떻게? 알겠어. 나는 A, B 둘 다 음수니까 내가 너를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망해. 괜찮습니까? 왜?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우리들은 둘 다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해. 여기까지 인정했다 이거야. 괜찮습니까? 근데 어머나, 그럼 얘도 결과가 마이너스 A 아니어야 해? 아니야. 아니야. 마이너스 A가 아니야. 괜찮습니까? 아니라고요. 마이너스 A 아니라고요. 괜찮아? 그 이유에 대한 설명. 루트 A 곱하기 루트 A. 음수 음수 맞아? 그럼 마이너스 밖으로 빼. 그런 다음에 근호 안에서 루트 A 제곱이 돼. 안에 거 제곱은 뭐가 되는 거라고? 절대값. 괜찮아요? 절대값 안이 지금 음수이기 때문에 절대값이 풀릴 때 마이너스 달고 나와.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A가 되는 거야. 이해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지? 루트 A 곱하기 루트 A는 선생님 그냥 밖에 거 제곱이잖아요. 같은 녀석을 제곱한다. 그때는 그냥 풀린다. A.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아니라는 거야. 오케이. 요게 답이라는 거겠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이렇게 풀어도 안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 A로 처리, 마이너스 B로 처리해도 안 돼요. 괜찮습니까? 얘를 처리하는 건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처리해 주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괜찮습니까?